어둑어둑한 새벽 공기를 가르며 삐걱거리는 경운기 소리가 골목을 울립니다. 아직 해가 뜨기도 전 우리 엄마와 아버지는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셨죠. 당신의 부모님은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시나요? 아마 대부분 사무실로 향하는 넥타이 부대 혹은 앞치마를 두른 채 따뜻한 아침 밥상을 차려주시던 모습일 겁니다. 하지만 저에게 부모님은 늘 고물더미 속에서 흙먼지를 뒤집어 쓰고 계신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늘 고무장갑이 끼워져 있었고 얼굴에는 피곤함과 함께 삶의 지혜가 깊게 새겨져 있었죠. 고물상 특유의 쇠냄새와 곰팡이 냄새가 섞인 묘한 향기는 저의 어린 시절 후각을 지배하는 가장 강력한 기억이었습니다. 어릴 적 친구들은 저희 집을 고물박물관이라고 불렀습니다. 녹슨 철근부터 깨진 유리 조각, 낡은 가전제품, 심지어는 빛바랜 그림이나 오래된 책들까지 세상 모든 버려진 것들이 저희 집 마당을 그리고 창고를 가득 채웠죠. 그야말로 만물상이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새 장난감을 자랑할 때 저는 부모님이 고물상에서 주워온 고장난 라디오를 뜯어보며 작동하지 않는 텔레비전을 분해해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고장난 시계의 톱니바퀴를 이리저리 맞춰보고 망가진 인형의 팔다리를 이어 붙이며 놀았습니다. 때로는 부끄러웠습니다. 학교에서 장래 희망을 발표할 때 우리 부모님은 고물상 사장님이에요 라고 당당하게 말하기가 왜 그리 어려웠는지 친구들의 이상한 시선과 쑥덕거림이 싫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고물더미 속에는 저의 어린 시절 꿈과 상상력이 함께 자라고 있었습니다. 버려진 것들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고 숨겨진 이야기를 찾아내는 법을 저도 모르게 배우고 있었던 것이죠. 저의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은 어쩌면 그 고물상 덕분에 길러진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아버지는 언제나 허리춤에 주머니칼과 작업용 장갑을 꽂고 다니셨습니다. 당신에게 세상의 모든 물건은 그저 버려진 고물이 아니라 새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존재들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망가진 라디오에서 쓸만한 부품을 찾아내고 녹슨 자전거를 말끔하게 고쳐 다시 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겉보기에는 아무 가치 없어 보이는 낡은 선반에서 튼튼한 나무 조각을 찾아내고 깨진 항아리 조각에서 아름다운 문양을 발견해내셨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연금술사와도 같았죠. 버려진 것들의 본래 가치뿐만 아니라 그것이 새롭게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까지도 알아보는 아버지의 눈은 늘 빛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아버지를 보며 세상에 쓸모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배웠습니다.
모든 것에는 각자의 쓰임이 있고 버려진 것조차도 적절한 사람의 손길과 시선을 만나면 다시 빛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아버지의 고물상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 아니라 물건들의 역사를 존중하고 미래를 상상하는 공간이었습니다. 그 안에서 저는 물건과의 교감, 그리고 생명의 순환이라는 깊은 철학을 배웠습니다. 엄마는 아버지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고물상을 이끌어갔습니다. 아버지가 고물 자체에 집중했다면 엄마는 고물상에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집중했습니다. 고물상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힘든 삶을 살아가는 이들의 마지막 희망이기도 했고, 때로는 잊힌 추억을 되찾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폐지를 줍는 할머니의 굽은 등에는 고단한 삶의 무게가 실려 있었고, 낡은 가전제품을 들고 오는 젊은이의 눈빛에는 좌절감이 스쳐 지나가기도 했습니다. 이혼 후 혼자 아이를 키우며 살림을 꾸려나가야 했던 젊은 엄마의 아픈 사연, 사업 실패로 모든 것을 잃고 마지막 희망을 찾아온 중년 남성의 깊은 한숨소리, 고물을 팔아 손주의 학용품을 사주려던 할아버지의 간절한 눈빛까지 엄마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고 때로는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이나 갓 내린 커피 한 잔을 내어주며 작은 위로를 건넸습니다. 돈을 버는 것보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믿으셨죠. 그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작은 손길이라도 내밀어 주려는 엄마의 모습은 저에게 진정한 인간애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저희 고물상은 늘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물질적인 거래를 넘어선 인간적인 교류가 활발했던 공간이었습니다. 돈이 목적이 아니라 사람이 먼저였던 엄마의 철학이 고물상을 단순한 상점을 넘어선 따뜻한 공동체의 사랑방으로 만들었습니다. 고물상 문턱을 넘는 모든 이들이 잠시나마 시름을 잊고 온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장소였던 것입니다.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 한 분이 낡은 놋그릇 세트를 들고 오셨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그 놋그릇들은 보기에도 허름하고 군데군데 녹이 슬어 있었지만 할머니는 애지중지 보물처럼 품에 안고 오셨죠. 손때가 묻어 반질거리는 그 놋그릇들은 마치 할머니의 지난 세월을 대변하는 듯 했습니다. 엄마는 놋그릇 세트를 받아들고 한참을 만져보고 이리저리 살펴보시더니 할머니에게 값을 후하게 쳐드렸습니다. 제가 보기엔 시세보다 훨씬 비싸게 산 것 같아 슬쩍 여쭤보니 엄마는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얘야, 저 놋그릇은 그냥 놋그릇이 아니야. 저건 할머니의 평생을 함께한 추억이자 자식들 뒷바라지했던 땀방울이 스며있는 거야. 시집 올 때 친정 어머니가 손수해 주셨던 귀한 혼수품이라고 하시더구나. 그 가치를 돈으로만 매길 수는 없단다. 저 놋그릇 하나하나에 할머니의 인생이 담겨 있는데 어떻게 그저 고물 취급할 수 있겠니?
그 순간 저는 엄마의 깊은 통찰력과 따뜻한 마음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엄마는 물건 뒤에 숨겨진 이야기와 그 속에 담긴 사람의 마음을 읽어내는 특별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에 합당한 가치를 때로는 물질적인 가치 이상으로 부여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엄마는 그 놋그릇 세트를 잘 닦아 고물상 한쪽 진열장에 다른 고물들과는 다르게 전시해두었습니다. 버려진 것이 아닌 소중한 유물처럼 말이죠. 또 다른 기억은 한 젊은 부부가 찾아와 자신들이 결혼할 때 썼던 낡은 웨딩드레스를 팔려고 했던 일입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어쩔 수 없는 선택에서 오는 슬픔과 체념이 역력했습니다. 사업 실패와 생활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팔아야 한다는 말에 엄마는 선뜻 값을 매기지 못했습니다. 대신 드레스를 깨끗하게 세탁하고 찢어진 부분을 정성스럽게 꿰매고 낡은 레이스를 수선하여 다시 입을 수 있을 정도로 말끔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부부에게 돌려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드레스는 당신들의 소중한 추억이자 사랑의 맹세가 담긴 증표입니다. 힘들어도 이 드레스를 보며 다시 일어설 힘을 얻으세요. 언젠가 다시 행복한 날이 오면 이 드레스를 다시 입고 둘만의 작은 결혼식을 다시 올리세요. 부부는 엄마의 따뜻한 마음에 눈물을 글썽이며 몇 번이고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그 웨딩드레스는 단순한 옷이 아니라 한 부부의 삶의 희로애락과 그들의 사랑을 상징하는 증거였고, 엄마는 그것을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로 여겼습니다. 엄마의 이런 행동은 저에게 진정한 부의 가치가 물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드레스는 결국 팔리지 않았지만 그 순간의 감동과 교훈은 저의 가슴속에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 부모님의 고물상은 그렇게 단순한 사업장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지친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상담소였고, 때로는 배고픈 이들에게 따뜻한 한 끼를 제공하는 무료 급식소였으며, 때로는 잃어버린 추억과 희망을 되찾아주는 박물관이자 작은 도서관이었습니다. 저에게 고물상은 인내와 지혜, 그리고 사랑을 배울 수 있었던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학교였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않는 법, 물건뿐만 아니라 사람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법, 그리고 작은 것의 소중함을 아는 법을 배웠습니다. 고물상이라는 작은 우주에서 저는 삶의 온갖 희로애락을 지켜보며 세상의 이치를 깨달아갔습니다. 세월이 흘러 저 역시 어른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부모님의 고물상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랑스럽습니다. 폐지 줍는 할머니의 굽은 등에서 삶의 끈기와 강인함을 배우고 낡은 가전제품에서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는 아버지의 예리한 눈을 통해 통찰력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고 위로하는 엄마의 따뜻한 포용력 속에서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나눔의 기쁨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오늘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꿋꿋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은 바로 그 고물상에서 부모님으로부터 배운 지혜와 사랑 덕분이라고 확신합니다. 사람들은 고물상에 버려진 물건들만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안에는 수많은 삶의 이야기와 지혜, 그리고 따뜻한 온기가 숨쉬고 있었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그 이야기들을 모으고 버려진 것들의 잠재력을 발견하며 지친 영혼들을 보듬어주고 다시 세상에 내보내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고물을 사고 파는 상인이 아니라 삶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선사하는 진정한 장인이었습니다. 어쩌면 제 부모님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이야기꾼이자 삶의 연금술사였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날의 저는 그 고물상에서 배운 삶의 지혜와 따뜻한 마음, 그리고 사람과 물건에 대한 깊은 존중을 바탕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어쩌면 버려진 것처럼 보이는 보물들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잠시 멈춰서서 그 숨겨진 가치를, 잊혀진 이야기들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물질적인 풍요뿐만 아니라 마음의 풍요를 가져다 줄 소중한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발견은 분명 당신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고물상, 그리고 그곳에서 삶의 가치를 찾아내는 모든 분들께 존경을 표합니다.